안녕하세요, 임관장입니다. 한국 사람들은요, 줄자로 간격을 잴 때 계산을 하는데, 저렇게 라오스 사람은 줄자를 3분으로 접어가지고 계산을 합니다. 머리는 안 아프겠어요. 아, 불량, 아, 이거 중국산인가 보네. 중국산인가 봐. 또 부러졌다. 아, 이거, 씨. 예? 뚫어. 드릴 구멍 뚫다. 구멍 뚫어. 참 잘한다. 이렇게 돌리다. 빡! 이해했어?
아, 이거 수가.
이거. 문 이 정도면 뭐 안 되겠나? 라오스 여자 컨키스는 정말 일 잘하죠. 저렇게 알아서 척척 잘합니다. 라오스에서 완전 막 고급 인력이 왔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대모도를 억수로 잘해요. 아래. 아, 위에. 더. 안 돼, 안 돼, 오케이.
아이고,
땅 안 좋아.
<laughs> 여기.
사다리가 안 좋아.
아, 사다리 괜찮아. 네, 오빠. 한 개, 한 개. 만약에 헌짓하다. 두 개. 쓰리, 쓰리, 빨리. 한 개, 한 개. 시간 많아.
한 개 한 개 자르지 말고 여러 개 잘라서 한꺼번에 박아라 이 말입니다.
무페 사니왓, 뭐
응?
무페 사니왓.
이게 뭐야?
이렇게 내가 알 수 없는 말을 종종 합니다. 비닐하우스 농막을 유튜브만 보고 만들려고 하니까 하자가 억수로 많습니다.
엄마 조심.
됐어?
엄마 조심.
예.
오케이.
이렇게 맞아?
오케이, 맞아.
이 끝에 망치 쳐 내려.
이거.
뭐 괜찮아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아, 잡아.
일하는 솜씨가 와, 진짜 웬만한 남자 저리 가랍니다. 라오스에서 고급 인력이 왔어요.
바람.
바람 불면 날아간다 이 말이죠.
맞아? 하지만 이렇게 괜찮아. 이렇게 한다.
하우스 뼈대가 자꾸 움직여서 조금 불안불안합니다.
위에, 위. 이거 톱.
그거 안 좋아.
아, 톱 안 좋아. 아, 톱, 그, 중국산 안 좋아. 아.
저거 이번에 산 건데 진짜 안 들어요.
시간 많네.
잘못 샀어.
오빠 제가 이거 지금 이거 하다 20분. 아, 아니.
아이고, 저는 앞으로 있어서 저 떨어지는 모습을 못 봤습니다.
괜찮아? 잡았어? 잡았어? 머리 없어? 머리 피 안 나? 피.
비 많이. 비 많이.
다행히 비닐하우스 패드라서 다행이었지 비닐하우스 파이프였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오늘 다 뭐. 아, 오늘 날이 어두워서 여기까지 하고 그만해야 되겠다. 바이바이.